정말 많은 올리브유 사용해보고 느낀 좋은 올리브유 고르는 방법 네 가지. 흔하지 않은 방법이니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첫 번째, 산도와 등급을 확인하세요. 올리브유는 산도에 따라 등급이 나뉘는데 산도가 낮을수록 좋은 올리브유입니다. 산도가 영 점 팔 이하인 제품엔 엑스트라 버진 등급을 표기하니 제품 앞면 또는 뒷면에 울트라 프리미엄 혹은 엑스트라 버진이라고 적혀있는지 꼭 확인 후 구매하세요. 두 번째, 추출 방식을 확인하세요. 올리브오일은 저온에서 추출하는 냉추출법과 고온 추출법으로 나뉘는데요. 이십칠 도 이하의 낮은 온도에서 추출해야 산화 위험이 낮고 맛도 깔끔하며 영양소가 풍부하게 보존됩니다. 상세 페이지에서 꼭 냉추출 방식으로 추출하는지 확인 후 구매하는 걸 추천. 냉추출 방식은 생산량이 낮기 때문에 품질이 좋은 대신 시중보다 가격대가 조금 더 나갈 수 있어요. 세 번째, 유리병 색깔을 확인하세요. 요즘엔 올리브오일이 유리병에 담겨 판매되는 모습이 종종 보이는데요. 공기와 빛은 오일을 빠르게 산화시켜 산패를 일으킵니다. 추출 방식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먹는 동안 어떻게 보관을 하느냐겠죠. 좋은 올리브유는 직사광선에 최대한 노출되지 않도록 어두운 갈색병에 들어가 있는 걸 고르는 게 좋습니다. 네 번째, 단일 품종인지 확인하세요. 여러 품종을 섞어 만든 오일은 올리브 본연의 풍미를 느끼기가 어려워요. 단일 품종으로 만든 올리브오일은 그 품종만의 고유한 맛과 향이 살아있어 단일 품종으로 생산된 올리브유를 구매하는 걸 추천드려요. 올리브유 품종이 정말 다양해서 이것저것 먹어보며 내 입맛에 맞는 올리브유를 고르는 게 좋겠죠?